특수교육진흥법이라는 게 있지만 우리 아이들을 전혀 보호할 수 없는 교육법이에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모님들이 이제는 분노하는 거고 이제는 참어라 하는 거에 대해서 참지 않을 것이며.
장애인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초등학교 교육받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일 조. 대한민국 모든 국민은 장애를 이유로 교육기회에서 차별받지 않아야 하며 능력에 따른 균등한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 그러나 장애인에게 있어 이 헌법 조문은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다. 현재 장애 추정 학생 인구 이십오만 명 중 오만 명만이 제도권 특수교육을 받고 있어 제도권 장애 학생 교육 수혜율은 이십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다. 유치원 과정도 법에는 무상교육으로 되어 있으나 장애 유아 추정 학생 수 삼만 명 중에서 불과 천칠백사십구 명만이 제도권 특수교육을 받고 있으며 나머지는 사설기관에서 월 수십만 원에서 백여만 원에 이르는 교육 비용을 부담하고 있고 일반 학교의 특수학급수 역시 불균형이 심각한 상황이다.
저희의 이런 마음이 어머님들한테도 다 가서 같이 똘똘 뭉쳐져서 그래서 꼭 저희의 육 퍼센트 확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음, 엄마 오늘 스님놀이 하고 온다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 아이가 얼마나 알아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 아이를 위해서 또 여러분들의 아이를 위해서 이 자리 끝까지 사수하고 지키겠습니다. 투쟁!
온 세상 끝까지.